이 게임이 다 좋은데 키가 너무 헷갈려. 왜 다음에 죽을 것처럼 생겼냐 얘네는? 저것은 어떻게 먹으라고 있는 물건인고? 여기로 가는 건 아닌데. 악! 악! 아. 악! 그러네. 알겠다. 이렇게 먹으란 거구나. 천재인데? 깨꼬닥. 뭐라 했는지 못 봤어. 이조였어? 손님이 두 명 왔는데 손이 물리고 있대. 비빌실? 석바꾸기. 유령이 사는데 막? 척 봐도 죽을 것 같이 생긴 애들이 있어요. 걔네가 걔네야. 아, 잠깐만. 맞나? 안 닿을 것 같은데?
아. 분명 따라오라 했는데, 뭐야, 길이 있네? 무엇? 여기 갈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이런 걸 줄 알았어. 아! 그냥 한번 부딪혀본 건데, 진짜네. 와! 아! 아, 그거지 같니? 아이, 저기 끝까지 내려가고 가야 되는데, 내가 너무 급해. 저기 위에는 뭐 하는 데일까요? 아! 머리 박았다. 이거 왜 만들어 놓은 게, 이거? 아!
내가 기분 나쁜 건들거린다. 지금 부딪혀도 되는 거야? 히. 아! 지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미 여기로 와가지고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저기서 점프를 뛰고 대시로 갔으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어디 봐서 이상해. 자기가 더 이상하게 생겼구만. 막, 왜 이렇게 빨리 나오냐, 이번 거는. 아! 아, 올라가기 개 힘든데. 이건 이미 알고 있는데? 아, 저번에 엄마랑 전화하던데, 그거, <laughs> 있던데. 대시를 하고, 점프로 넘어가는 그런 구간인 것 같은데. 헛. 쉽지, 이 정도는. 아이, 위로 가야겠다, 그냥. 응. 씨. 이쪽이 길 맞겠지? 아! 오잉? 안다님. 저거는 어떻게 먹으라고 있는 물건인고? 오늘 퐁퐁리그는 제가 당직 상환이 아님? 난 이미 정답을 찾아버렸지. 으악, 아니네. 솔직히 다 먹을 필요는 없잖아? 그냥 간다.
위에 길이 있는데? 누가 봐도 나 길이에요 하고 있는 길이 하나 있거든요. 아니, 대시를 쓰면 안 돼. 깨꼬닥. 아니, 아, 왜 대각 점프가. 내가 왜 저기서 대각을 쓰고 있는지 나도 몰라요. 그냥 본능적으로 대각 대시를 해. 아, 벽이라 만드네. 도전과제를 달성함. 저건 어떻게 먹으라고 있는 물건이고? thinking을 해보자. thinking을 해보면은 대시를 해도 짧지 않을까? 대시가 짧을 것 같은데. 애초에 대시를 하고 갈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쓰려면 가려면 대시로 쓰고 가야 되고, 뭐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거는. 뭐야 이거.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넘어가 봅시다. 아니, 내 벽에 붙는 건 대시 초기화 안 돼요. 벽에 붙는 건 대시 초기화 안 돼요. 아이고, 뭐야 이거. 아! 직선 점프해야 되는데, 직선 대시 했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대각 대시를 해. 아! 이게 괜히 만점짜리 게임이 아닙니다. 뭐냐? 아, 저 딸기 아까 안 먹은 거구나. 근데, 더 이상의 힌트가 없는 걸 보면은, 저 딸기는 이 상태에서 먹을 수 있다는 딸기, 먹을 수 있다는 건 맞아요. 이 상태에서 저걸 먹을 순 있어. 그거는 확실해. 어떻게 먹냐가 중요한 거지. 한번 해봐?
아니, 먹고 벽에 붙어야 돼요, 저거. 일단 먹고 난 후엔 무조건 벽에 붙어야 돼. 아, 대시 눌렀, 됐다. 배고파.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아니야, 대시를 아끼면 돼. 대시를 아껴서 벽에 붙고, 대시로 나가면 돼요, 이렇게. 그냥 대시만 아끼면 돼. 벽에 붙은 다음에, 대시 아껴서 그냥 나가면 돼. 여기 뭐 숨겨진 거 없지? 여기도 뭐 길 있는 거 아니야? 커엽다고요? 취향이 조금 신비롭네. 저는 사람들은 다양한 취향을 갖고 있다 생각해요. 메로로. 열어라! 여기도 길이 없어. 뜬금포 미로네. 내가 알던 거랑 다른 건가 봐. 요 안에 열쇠 있는데? 수천 년이 걸린다고? 호구 잡혔다. 호구 잡혔는데? 존나 호구 잡힌 느낌인데? 이 죽을 뻔. 이거 아무리 봐도 호구 잡혔거든요? 아!
아! 아, 저거 왜 이렇게 느려, 저거? 길 잘못 든 느낌이다. 으악. 으아, 짧다. 아! 아! 먹자마자 대시 써야겠는데? 그래도 짧네. 아! 띠용? 아니야, 할 수 있어. 지금까지 내가 집중을 안 한 것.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 깨달았다. 아! 하지만 난 깨달지 못했고. 그럴걸요? 저거 다 책장이었어? 깨꼬닥. 또 막아놨어, 이거는. 길이 원래 이렇게 여러 개였, 스킬 3개 아니었나? 얘 이중인격 아니야? <laughs> 표정 개웃기네. 깨꼬닥. 얜 뭐야? 아니, 저번에 맞던 애잖아.
호구 잡혔어. 그래서 끌고 나가진 않네요. 데려가죠. 헉! 너무 괴상하게 생겼다, 이거. 호잇. 저런 거 안 따라가면 보통 피 보는데. 아! 뭐야, 저기 딸기 있네? 심지어 노대시 딸기네? 아! 못 먹게 돼버렸잖아. <coughs> 이건 왜 있는 거야? 왜 길을 이렇게 만들어둔 것이지? 슝! 참 빨래가 많다는 걸 보여줘. 물에 들어가면 또 소리가 다르네요. 숨을 참아야 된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깨꼬닥. 시야가 얼마나 넓은데. 잡동사니들 중 낡은 종이가 눈에 띈다.
호텔의 전 직원에게 통보합니다. 하늘이 리조트 호텔 이번 시즌 끝으로 무기한 폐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을 갑자기 여러분께 통보하게 되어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저는 고객님들에게 가장 쾌적하고 인상적인 하루를 선사하기 위한 여러분들의 노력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제까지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이 호텔은 제 고향이자 제 가족이었습니다. 불철주야 노력하였던 여러분 죽는 그날까지 기억할 것입니다. 뭐야 이거는? 모임? 뭐지? 게임성 쩔어. 아! 좋다. 내가 만점 보여준다. 내 딸기. 생각보다 쉬운데, 근데? 취소. 여긴 어떻게 가라고 있는 거지? 윽. 벽타기가 안 돼. 아! 여기 벽타기가 안 돼요. 어떻게 가라고 있는 것이지? 그러네, 안 타면 되네. 아!
히오스 그 말랑은 관련이 없는 것 같아요. 우와, 좋았어. 미니게임 오지네. 으아! 어! 게임 개잘 만들었잖아. 어, 뭐야. 못 돌아가네. 악! 이게 훨씬 쉬운 것 같아요. 헛, 헛. 악! 악! 아니, 헛. 공중대시. 헛. 헛. 윽, 안 한다.